국토교통부에서 수도권 이십오만 호를 매년 공급을 하고 또 서울도 오피스텔 포함해서 구만 호를 공급하겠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강남권에 가까운 곳에 재개발권에 살면서 임대주택에 살면서 분양 전환되는 것을 노리는 게 유리할 것이냐, 삼기 신도시에 청약을 가는 게 유리할 것이냐, 이제는 머릿속이 더 복잡해졌습니다. 장대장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오늘 어, 긴급 속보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에, 중요한 내용인데 국토교통부에서 어, 지금까지 어떤 정부의 정책에 좀 반하는 그런 어떤 발표를 했습니다. 네, 어, 요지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어, 수도권 이십오만 호를 매년 어, 공급을 하고 또 서울도 오피스텔 포함해서 구만 호를 공급하겠다. 어, 수도권에 공급을 많이 하겠다. 뭐 삼기 신도시를 비롯해서 뭐 삼십만 가구 정도 이미 발표를 했지만 서울 쪽을 재개발이라든지 뭐 용산 유휴부지라든지 이런 쪽을 개발을 해서 어, 본격적으로 공급 물량을 늘리겠다. 이거는요, 지금까지 정부 어떤 그 정책 기조와는 정반대, 상반된 지금 어, 어떤 그 정책이 나왔거든요. 늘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부동산은 한쪽 방향으로 갈 수는 없다. 아, 제가 늘 누차 강조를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대장티비를 꾸준히 시청해야 되는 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어, 여론이 뭐 다 폭락한다 뭐 한다 하도 이 장대장티비 장대장만큼은 이 저 소신껏, 물론 이 소신이 맞아떨어져야 되는데 역시나 제가 말하는 방향으로 또 가지 않습니까? 예. 또 유튜브들 뭐 다 폭락한다 하는 사람도 또 다시 또 말 바꿀걸요? 저는 한 번도 말을 바꾼 적이 없습니다. 그게 제가 유일한 사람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는데, 어, 또 있다고 하면은 말씀해 주세요. 예. 근데 자, 이 내용이 어, 지금 한 이십육, 칠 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자, 이번 영상에서는 아주 중요한 부분만 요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 내용을 세부적으로 어, 디테일하게 분석하는 영상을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뭐 방송이라든지 이걸 너무 신문 기사만 보고 그걸 믿고서 방송하는 사람도 많은데 어, 저희가 통계라든지 국토교통부라든지 한국감정원이라든지 통계청 자료를 어, 조사를 해보면 이 기사가 맞지 않는, 올바르지 않은 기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걸 그대로 그냥 요가 없이 어, 그렇게 방송을 하는데 그걸 또 믿어요, 그대로. 예. 저희는 장대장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팩트체크를 하나하나씩 다 합니다. 푸티지 몇 프로 올랐냐 떨어졌냐 모든 체크를 해서 어, 공신력 있는 어, 통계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부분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 수도권 주택공급 기반 강화 방안 국토교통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수도권을 최근 삼 년간 수도권 입주 물량을 얘기했는데, 어, 수도권에서 이십팔만 가구, 삼십이만 가구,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십육만 오천 가구, 아파트는 뭐 이제 십칠만, 이십삼만, 십구만, 이천십구 년까지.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칠만 대인데 이제 우리가 아파트 공급을 주로 이제 많이 그 얘기를 했죠. 사만 사천, 사만 육천 가구. 이천십구 년까지. 그러니까 평균 보면은 서울 아파트도 사만 가구 정도가 입주, 어, 물량이었는데, 어, 제가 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올해도 사만여 가구 정도 되는데 문제는 내년부터입니다. 내년에 뭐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이만여 가구. 내후년에는 한 만여 가구로 줄어들어요. 자, 이게 문제가 되고 이게 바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와는 다른 점이다. 어, 그래서 집값 떨어진 것에 대해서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됐든지 간에 정부가 이런 어떤, 어떤 지금 공급 기조로 서울은 재개발이라든지 이런 걸 완화시키고 법을 완전히 완화시킵니다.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기조로 돌아선 이유는 최근 코로나로 인해서 이 경제가 말이 아니다는 것을, 어, 실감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심각하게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을 역시나 죽여서는 내수 경제는 돌아갈 수가 없다. 내수 경제는 지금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한 시점이 됐어요. 왜요? 수출. 코로나 때문에 미국이라든지 유럽이라든지 수출, 중국이라든지 수출이 지금 거의 뭐, 어, 완전히, 어, 감소를 했기 때문에 내수가 더 이제는 잘 돌아야 돼요. 그렇다면은 이 부동산 종사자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부동산을 통해서 세수 확보가 얼마나 많이 되고 있습니까? 이 부분은, 어, 정부에서 드러내놓고 얘기는 하고 있지는 않지만 간접적으로 다 인정을 한 셈이 됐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자, 이, 이 공급 물량, 자, 삼십만 호. 최근에 이제 수도권에서 삼십만 호 정도 총 세 차례 걸쳐 공급하겠다. 이게 이제 삼 기 신도시 포함인데, 어, 요게 이제 다섯 곳 중에서 네 곳이 지구 지정을 완료했습니다. 남양주, 왕숙, 하남, 교산, 인천, 계양, 고양, 창릉. 자, 이제 중요 내용이 그렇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도 이십오만 호 이상의 수도권의 주택 공급량을 하겠다. 자, 이런 건 뭐냐면 경제는 풀어줘야 되고 규제는 풀어줘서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서울을 풀면은 또 서울로 투자자들 많이 몰릴 것 같으니까 수도권 공급을 이렇게 많이 하겠다. 그리고 삼 기 신도시는 스마트시티, 녹지공원이 조성된 그런 도시로 만들겠다. 전철이라든지 교통망을 최대한 어, 신도시 안으로 끌어오겠다. 거기를 해놓고 서울은 같이 개발을 해주겠다. 지금 이런 기조로 가는 거죠. 예. 자, 계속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공공재개발 활성화입니다. 첫 번째로 공공재개발 활성화는 지금 어, 재개발 구역을 갖다가 묶어놨는데 공공이 참여를 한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분담금 때문에 분담금 우리 재개발하다 보면 이억 더 내야 된다, 삼억 더 내야 된다 하면은 팔구서 이사를 가는 사람 있죠. 그러니까 내 집 마련이 안 돼요. 이런 부분을 정부가 참여해서 지분 투자를 해주겠다. 또 세입자. 세입자들 같은 경우 쫓겨나니까 쫓겨나기 싫어서 계속 뭐 어떤 보상금 문제로 하다 보면 그게 몇 년 가고 이 년 가고 삼 년 가고 해서 그래서 재개발이 뭐 십오 년 걸리고 이십 년 걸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십 년 걸릴 걸 오 년에 가게끔 해주겠다. 정부에서는 빠르게 서울의 또 신규 주택, 신규 수요가 많은 주택을 공급해주면서 이 세입자 보호도 해주겠다. 이 세입자에게는요, 일부 지원을 해줍니다. 나중에 공공임대주택에 들어올 수 있게 하고 또 일부 돈을 내면은 어떤 그 리츠 형, 형태로 해서 투자를 하게끔 해서 나중에 분양할 때, 공공주택 팔 년 이후에 분양을 할 때 거기에 대해서 분양 우선권을 또 주거나 아니면 팔고 나가더라도 전세만 하, 하더라도 뭐 어떤 지분 투자를 해서 그 오른 만큼의 지분을 준다거나, 결국에는 뭐냐면 세입자, 그 조합원 모두가 빠르게 사업을 갈 수 있게끔 하겠다. 이게 지금 요지입니다. 재개발의 요지. 이게 굉장히 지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서울 시내에 지금 재개발, 재건축이 뭐 다 묶였는데 재건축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재건축은 지금 풀어주지 않았죠. 왜냐하면 재건축을 풀게 되면은 이 강남권의 아파트가 다시 흔들리다 보면 엄청나게 투자 붐이 붑니다. 그래서 재건축은 풀지 않은 거예요. 재개발 위주로 푸는 거죠. 그러면 어때요 지금? 근데 이게 참 상반된 내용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재개발의 서울시의 임대주택 비율을 십 퍼센트 늘리겠다고 했는데 바로 지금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바로 뒤엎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할 줄 알았어요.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 장 대장이 일관성 있게 주장한 게 맞구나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재개발을 그런 식으로 활성화하겠다. 결국은 조합은 어, 이익이 많이 와야 되는데 이 공공이 같이 참여를 한다. 공공이 조합한테 이익을 많이 가게 할까요? 결국에는? 예. 이 공공은 지금 정부 차원에서는 어쨌든 간에 빨리 사업이 진행돼서 주택 공급을 원활하게 해서 집값이 뛰는 걸 방지하기 위함인데 이 또 재개발이 투자성이 높다 그러면 몰려들 텐데 과연 어떤 방법으로 이걸 해결하느냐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게 지금 발표대로 그대로 진행이 된다고 한다면 정말 좋은 취지의 정책이긴 하지만 일을 하면서 조합과 이 공공과의 갈등이 없겠느냐. 갈등이 생긴다고 한다면 이 지금 정책 취지가 어 지금 예정대로 실행이 안 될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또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소규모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나 뭐 이런 소규모 재건축을 활성화하겠다. 사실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는 게 소규모로 하다 보니까 별로 어, 뭐 이렇게 먹을 게 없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투자자들은 먹을 게 많은 쪽으로 가야 돼요. 내가 재개발 들어가서 삼억 벌었다, 오억 벌었다. 소규모로 해가지고는 어, 그렇게 벌 수가 없어요. 자, 이거를 보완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든지 간에 이 소규모도 추진을 빠르게 하겠다 어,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역세권 민간 사업을 하겠다. 용도지역 상향을 하겠다. 자, 역세권의 범위를 이백오십 미터에서 백 미터 더 늘려서 삼백오십 미터까지 하면서 뭐 이 종 일반은 삼 종, 삼 종 일반 주거지고 준주거 뭐 이런 식으로 용도 상향을 하면, 용도 상향이라는 게 뭐죠? 그만큼 더 많이 지을 수 있는 거죠. 많이 짓고 임대주택 공급을 더 많이 하겠다. 하지만 어, 의무 비율이라든지 이런 걸 더 줄입니다. 어, 우리가 니네 용도지역 상향해 줄게, 기부채납 많이 해, 이게 아니에요. 기부채납도 적게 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번 정책의 요지입니다. 규제는 완화해 주면서 니네 이익을 많이 주겠다. 단 대신에 정부에서는 확실하게 했습니다. 투기가 분다고 하면은 거기에 맞는 정책을 또 바로 펼칠 것이다. 이거는 분명히 했어요. 예. 그래서 투기는 어, 하지 말아라. 대신에 이렇게 풀어줄 테니까 이걸 지금 원포를 놓는 거죠. 자, 다음에는 준공업 지역 내 공장 이전 부지 활용. 자, 준공업 지역이 가장 입지가 좋은 게 성수동, 이 그 다음에 뭐 영등포 문래동이라든지 뭐 구로 쪽, 어, 서울 시내에도 준공업 지역이 많이 있죠. 자, 이 지역을 활성화시켜야 됩니다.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빨리 이 지역을 어, 주거 비율을 높여줘야 돼요. 주거 비율이 높지 않으면 이 땅 주인들이 수익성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활성화되기 힘들어요. 그 부분을 어, 바로 정부에서 민관 합동 공모를 통해서 바로 주거와 산업이 같이 들어가는데 주거 비율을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늘려주겠다. 이게 이제 요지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사업성 좋게 만드는 거예요. 땅의 가치를 올려주는 겁니다. 그 대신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올라가는 대신에 이제 나머지를 뭐 산업시설 같은 게 공공이 또 참여를 해서 뭐 청년이라든지 이런 어떤 창업활동 어떤 센터라든지 이런 것도 공급을 많이 하겠다는 거죠. 저는 어 정부의 이런 정책이 굉장히 저는 좋다고 봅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너무 행정, 탁상 행정을 하지 말고, 그러니까 지금 스탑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공급이 부족하니까 몰리는 쪽으로만 몰리는 거예요. 이 공급을 이 펼쳐야 됩니다. 펼쳐야 돼요. 예. 쫙 펼쳐가지고 그 안에서 지금 그 청년 문제라든지 이 실업 문제도 해결하면서 주택 공급도 하면서, 저는 이번 정책은 굉장히 좋은 정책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정부에서 이번 정책이 성공적으로 한다고 한다면 굉장히 이번 정책은 성공한 정책, 부동산 정책 중에서 유일하게 성공한 정책이 될 수 있는 어, 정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과연 이게 이제 실행을 제대로 하느냐 안 하느냐, 어, 정부가 또 너무 그 뭐라 그럴까요? 투기만 잡겠다는 거기에만 몰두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 분명히 저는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다음은요. 오피스 공실 등을 일 인용 공공임대로 용도 변경한다. 이게 이제 최근에 사실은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도 이 오피스라든지 공실이 굉장히 많았죠. 여의도라든지 이 테헤란로의 공실, 또 상가 공실, 강남권에도 이 일 층에 뭐 사거리 코너에도 공실이 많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주, 규제를 좀 완화시켜서 어떤 일 인용 그 오피스텔이나 이런 용도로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
어, 어쨌든 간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일 인 가구가 점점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발맞춰서 일 인 어떤 가구가 늘어날 수 있겠다. 어, 이건 굉장히 어, 좀 좋은 정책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국공유지를 활용한다. 문화체육시설과 공공임대주택 건설한다. 이거 적극적으로 빨리 해야 됩니다. 지금 놀고 있는 어떤 지자체 건물들 많이 있습니다. 빨리빨리 해서 공무원 뭐라 그러죠? 적극적으로 나서지는 않죠. 왜냐하면 또 국민들이 자꾸 책임을 묻고 이렇게 하니까 이런 부분은 어, 정부도 그렇고 국민도 그렇고 과감하게 이해를 해주면서 빨리빨리 하게끔 해줘야 돼요. 자, 코레일 부지. 어, 코레일 부지 대표적인 게 이제 용산 그 기지창인데 여기에 이제 팔천 가구를 공급하겠다는 게 아주 중요한 요지입니다. 용산에 어, 뭐 지금 아주 그 서울 시내 우리나라의 개발의 핵인데 여기를 빨리 풀어서 이쪽에 일자리가 많은 쪽에 어, 공급이 많이 돼야 됩니다. 어, 용산 쪽도 어, 많은 지금 이슈가 있을 것 같고 또 어, 어제 발표를 했는데 강남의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삼성동에 어, 서울시에서 착공 허가를 받아들여졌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공사가 들어가는데 이제는 뭐 제가 또 영상을 올리겠지만 또 강남의 시대가 다시 한번 또 옵니다. 고액 연봉을 받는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오 년 뒤에 입주를 한다고 한다면 아주 집값이 들썩일 수 있습니다. 그런 문제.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정부가 빨리 공급을 늘려야 돼요. 예. 자꾸 그 규제를 할 게 아닙니다. 이번 정책 아주 좋아요. 공공시설을 복합화한다. 노후 공공시설 복합개발. 이거는 뭐, 어, 그렇게 뭐 중요한 문제는 아니고. 자, 사유지 개발을 공공기여해야 한다. 변경시. 자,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중에 하나가 이제 중요한 내용이 있네요. 지금 삼기 신도시가 이건 이제 이 내용입니다. 일부 공공택지에서 사전청약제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삼기 신도시 같은 경우도 빠르면 내년 상반기에 확정을 합니다. 그래서 한 구천 가구 정도는 이천이십일 년 말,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말에 입주자 모집을 할 계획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또 하다 보니까 정부 믿었는데 내 집 마련 도대체 언제까지 지금 믿고 있어야 되냐 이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착공은 이, 삼 년 늦춰지더라도 입주자 모집을 먼저 어, 빨리 진행되는 부, 그 부분 내년 상반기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발표를 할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어떤 어떤 데 입주자 모집을 할 거라고. 그러면은 어, 사전 모집을 해서 당첨을 시킵니다. 네, 당첨이 되면은 자, 본 계약, 본 입주자 모집 계약 때까지만 그 어떤 자격 유지, 그 사이에 뭐 집을 산다거나 그걸 하지 않고 그것만 유지해주면 본 당첨이 되게끔 한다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너무 불안해들 하지 마라. 정부가 분명히 이거는 실천할 거다. 이런 얘기거든요. 네.
자, 어, 오늘 중요한 내용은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어, 제가 요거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의 재개발을 풀면서 서울에 이제 공급이 많아질 것이고 또 거기에 임대주택도 많아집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그 강남권에 가까운 곳에 재개발권에 살면서 서울에 입지 좋은 곳에 일자리 많은 곳에 살면서 과연 임대주택에 살면서 분양 전환되는 것을 노리는 게 유리할 것이냐, 삼기 신도시에 청약을 가는 게 유리할 것이냐, 이제는 머릿속이 더 복잡해졌습니다. 이 부분을 분명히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 환경과. 자, 하여튼 제가 어, 이런 부분들을 계속 구체적으로 영상을 업로드를 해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어, 이메일이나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